백 세 시대를 향해 가는 지금, 예전의 꿈과 현재의 나를 찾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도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나이를 먹는 것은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이지만 운명을 더욱 자연스럽게, 더욱 멋지고 아름답게 가꿔나가는 인생 이막의 주인공, 바로 김선 씨입니다.
삼 미터, 삼 미터 세서 내가 또 중간에 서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무대를 올라가시는데 이 세 번이 전부 다 계속 댄스만 올라가면 우리가 뭐냐면 모델이잖아. 그러면 모델다운 뭐가 나와야 되는데, 어렸을 때 아버님께서도 권하셨고 또 저도 어린 아이들과 같이 생활하고 싶어서 초등교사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교대를 갔고요. 삼십오 년 동안 교직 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인생 이막에서 할 건 무엇인가, 은퇴를 준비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나가서 무엇을 할까? 제가 저한테 어울리는 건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어렸을 때 꿈이 어, 미스코리아 또는 배우, 이런 지금 아이들이 말하는 연예계죠. 하고 싶었는데 그때 못다 이룬 꿈을 이루기 위해서 새로운 분야, 그때는 좀 생소했던 시니어 모델 쪽으로 제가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 바르게 사는 게 원칙이라는 김선 씨는 꿈을 이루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철저한 모델 수업을 거쳐 이제는 영 모델들과 당당히 한 무대에서 경쟁하는 시니어 모델입니다.
그 선생님 출신이라고 하셔서 선입견이 약간은 있었어요. 이렇게 열정적으로 다른 일을 하실까라는 의문이 있었는데 끼가 너무 넘치시고 열정이 모델이랑 아니면 뭐 사람들을 이끄는 대표로서의 능력 모든 게 어, 사람들의 한 천 배 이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끼도 많으시고 열정도 많으시고.
사실 굉장히 인생 이막을 바꾼다는 건 용기와 열정이 필요해요. 어, 쉬운 말로 어, 명퇴를 하면서 제가 시니어 모델을 도전한다고 했을 때 주위에서 음, 미쳤냐는 소리, 정신이 나갔느냐, 왜 그 좋은 신의 직장, 여자로서는 제일 좋은 교사를 그만두느냐 라는 이야기까지도 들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너무 즐거워하고 열심히 하니까 지금은 가족들이 전부 다 적극적으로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과 활동으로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그녀의 바램은 인생 후반을 준비하는 시니어들에게 꿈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즐거운 인생을 찾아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은퇴를 만약에 준비하고 계신 분이나 또 은퇴를 하셨다면 당신이 좋아하는, 아니 내가 좋아하는 걸 한번 시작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는 제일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시는 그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생 이 막 시니어 모델 김선 씨. 그녀의 열정과 목표는 아직 끝나지 않았기에 앞으로 더욱 빛나는 전성기를 누리길 기대해 봅니다.